북한의 폭탄 발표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시진핑의 말이라면 뭐든지 할 것 같았던 북한이 갑자기 한국군과 주한미군을 북한에 주둔시켜 중국으로부터 보호해주면 한국에 엄청난 것을 주겠다라는 폭탄 발표를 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심지어 통일될 가능성까지 제시되고 있는데요. 도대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한국에 얼마나 큰 초대박 제안을 했길래 이렇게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는지, 중국은 이 충격적인 소식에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제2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항복함으로써 연합군 사령부는 당시 일본의 속령에 있던 한반도에 주둔 중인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위해 한반도의 북위 38도선 이남에는 미군이, 북위 38도선 이북에는 소련군이 진출하는 것으로 합의하면서 한반도가 두 개의 국가로 나누어져 버렸습니다. 그 후 8월 소련이 가장 먼저 군대를 한반도 북부에 진출시켜 소련 군정을 세웠고, 미국도 9월쯤 군대를 한반도 남부로 진주시켜 미군정을 세웠습니다. 38도선을 경계로 소련은 한반도에 사회주의 정권을 세우길 원했고, 미국은 자유주의 정권을 세우길 원했습니다. 남북의 미군과 소련군이 주둔하며 스탈린은 김일성을, 트루먼은 이승만 쪽을 지지하며 한반도 남부와 한반도 북부가 결국엔 합의를 얻지 못하고 독자적인 정부가 출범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반도가 두 개로 나뉜 지 약 77년이 지난 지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깜짝 충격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바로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북한에 주둔해서 이 중국으로부터 북한을 보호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해준다면 북한이 한국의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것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김정은이 한국에 왜 그랬을까요? 김정은은 1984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국방위원장 겸 수반 김정일과 무용수 출신 넷째 부인인 고용희 사이에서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의 스위스 유학 시절 이웃들과 눈도 마주치지 않았다는 증언이 나왔다고 미국 자유아시아방송이 27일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김정은의 어린 시절은 놀랍게도 매우 날렵한 체형이었습니다. RFA는 김 위원장이 스위스 유학 시절인 1996년부터 1998년 형 정철, 이모인 고영숙의 가족과 스위스 수도 베른 교외 리베펠트의 키르히슈트라세 10번지에 있는 3층 연립주택에 머물렀다는 스위스 공영방송 SBC의 최근 보도를 전했습니다.
방송은 이 주택 이웃의 말을 통해 김정은이 당시 이곳에서 길 하나만 건너면 있는 공립학교에 다녔으며 그가 집 앞 공터에서 끊임없이 농구를 하곤 했다고 보도했다고 RFA는 전했습니다. 이 빅토르 슈미트로 알려진 이웃은 1990년대 말 북한 외교관 일가족이 당시로선 새 건물이었던 이곳에 머물렀던 기억이 난다라며 어린 남자아이 4명이 집 앞 공터에서 끊임없이 농구를 하곤 했다 라고 말했다고 RFA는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랜 유학 생활을 통해 김정은의 시야는 넓어졌고 북한에 돌아와서는 이렇게 상상도 하기 어려웠던 미국의 프로농구 전설 데니스 로드먼을 북한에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북한, 싱가포르 등에서 수차례 만나며 북한의 완전 개방까지 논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이번에는 더 놀라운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놀라운 발표였습니다. 바로 폼페이오 전 장관이 회고록을 통해 김정은 관련 엄청난 사실을 폭로한 것인데요. 폼페이오 전 장관은 24일 회고록 한치도 물러서지 말라, 내가 사랑하는 미국을 위한 싸움을 통해 김정은 위원장과의 대화를 폭로했습니다. 폼페이오 전 장관이 대화 중 중국 공산당은 늘 미국에 미군이 한국을 떠나면 김 위원장이 매우 기뻐할 것이라고 한다고 말하자 김 위원장이 신나서 손으로 탁자를 치면서 중국인들은 거짓말쟁이라고 외쳤다고 전했습니다. 즉 중국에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김 위원장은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이 주한 미군이 필요하며 중국 공산당은 한반도를 티베트와 신장처럼 다룰 수 있도록 미군이 철수하는 게 필요하다고 주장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중국으로부터 북한을 보호하기 위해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필요하다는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 폼페이오 전 장관의 회고록에는 이외에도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 대한 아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김 위원장은 45분마다 중요한 전화를 받기 위해 대화를 중단했는데 이 전화는 애연가인 김 위원장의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였다고 폼페이오 전 장관은 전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북한이 곧 한국과 미국의 북한 경제 특구를 개방하는 것을 시작으로 단계적으로 북한 전역을 개방하고 한미연합군이 북한에 주둔하는 것을 허용해 중국으로부터 북한을 보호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북한이 이렇게 중국의 뒤통수를 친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70여 년 동안 북한이 중국을 큰 형님처럼 따른 결과 북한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난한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이 북한을 탈출해 남한으로 건너온 한 기자는 북한 사람들은 흔히 추운 것을 참을 수 있어도 배고픔과는 타협할 수 없다는 말을 자주 씁니다. 남한을 비롯한 세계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세계 경기가 침체했다고 해도 아직까지 굶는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라며 코로나19로 인해 경기 침체가 장기화하면서 북한 주민들 속에는 제2의 고난의 행군이 도래할지 모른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북한 주민들이 폭발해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 중국과 손을 잡고 있다가는 생존할 수 없을 정도로 나라가 폭삭 망해버릴 수 있다는 공포로 뒤덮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인지한 김정은 위원장이 더 늦기 전에 중대 결단을 내린 것이죠. 사실 얼마 전부터 북한이 중국을 대하는 태도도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중국이라면 단어 하나하나 모두 신경 써가며 극존칭만 쓰던 북한이 이제는 갑자기 중국은 온갖 비열한 짓을 서슴지 않는다 라며 이미 최강의 핵보유국이 된 우리에게 있어서 선택의 길은 여러 갈래 라며 중국을 배신하고 한국 그리고 미국과 손을 잡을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짐 로저스도 얼마 전 5년 안에 남북이 통일될 것이라 확신에 찬 전망을 내놓았는데 이것이 현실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로저스 회장은 20일 연합 인포맥스와의 단독 화상 인터뷰에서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기 전에 38선은 사라질 것이며 향후 5년 안에 남북 통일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로저스 회장은 통일된 한반도가 아시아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곳이 될 것이라며 매력적인 투자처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남한의 자본과 경영기술, 북한의 풍부한 천연자원과 값싸고 숙련된 노동력이 결합해 경제 부흥을 이끌 것이라며 특히 북한은 중국의 접경 지역이므로 미래가 밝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통일이 되면 현재 국방비 예산을 경제 등 다른 분야에 투자할 수 있다라면서 그 예로 시베리아 횡단철도로 인해 동서의 철길이 재건되면 한반도는 글로벌 교통 허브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통일만 된다면 이러한 자원을 바탕으로 무엇이든 만들어내 전 세계 시장으로 판매할 수 있다라면서 어떤 사업을 해도 다 잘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로저스 회장은 한반도 관광을 가장 큰 투자처로 꼽았습니다. 그는 남북 경협이 원활해지고 평화가 오면 전 세계 관광객들이 한국의 문화재와 전통, 음식 등을 즐기러 몰려올 것이라며 한국이 역사상 처음으로 세계 관광지도에 이름을 올릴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대한항공에 투자한 것도 남북 교류가 가능해지면 북한으로 오가는 교통수단의 수요가 많아질 것을 대비한 것이라며 북한의 전기 관련 사업에 투자해도 대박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정은 위원장이 한국과 미국에 개방하려는 광산에는 60억 톤에 달하는 마그네사이트와 200만 톤에 달하는 흑연이 매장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각각 세계 3위, 세계 6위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요즘처럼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원자재 가격이 치솟은 상황에서는 더더욱 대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뒷목을 잡고 쓰러지려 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엄청난 규모의 자원들을 그동안 중국이 독식해왔는데 이를 한국과 미국에 모두 빼앗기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대박이 배가 아픈 것인지 일본은 한국의 통일을 막기 위해 충격적인 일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짐 로저스는 일본이 남한과 미국에 대한 북한의 개방을 늦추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다라며 일본은 이를 위해 무역전쟁부터 시작해 북한에 대한 거짓 뉴스까지 흘리며 방해작전을 펼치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로저스 회장은 일본이 이러한 일을 벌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국은 북한이라는 새로운 개척지를 통해 일본보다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비용이 높은 사업이 많은 데 반해 부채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다라고 로저스 회장은 지적했습니다. 또 일본은 10년가량 인구가 줄어들고 있으며 이 같은 감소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며 일본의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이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로저스 회장은 북한은 일본에는 없는 이 많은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인건비가 낮고 훈련과 교육을 잘 받은 노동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서 남한의 여성 인구 부족으로 인한 성비 불균형 문제를 북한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라면서 남북 모두에게 상호 이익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통일이 되면 합법적으로 북한에 투자할 수 있게 된다라며 통일 후 한국은 10에서 20년 안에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국가가 될 것으로 확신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세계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